안녕하세요. 소방쌤입니다. 오늘은 2장 소화설비 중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수량과 방수압력은 수치를 여러분들 기억을 하셔야 되며, 방수량의 경우에는 분당 80리터. 이때 분모의 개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개수만큼 곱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방수량을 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방수압력의 경우에는 0.1메가파스칼 이상, 1.2메가파스칼 이하이다. 이렇게 수치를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헤드의 기준 개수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별표 3개. 반드시 숫자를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험하거나 혹은 사람이 많다, 많은 장소이다 라고 판단이 되면 기준 개수를 30개, 그리고 대부분은 20개, 그렇지 않는 경우, 위험하지 않는 경우 20개, 그리고 딱 한 가지 10개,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30개와 10개 이건 기억하시고 나머지 그렇지 않는 경우는 전부 20개다 라고 구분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 장소별로 기준 개수가 틀린데 먼저 두 가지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기준이 11층이 되겠습니다. 11층 이상이 되면 화재 발생 시에 대피가 어렵습니다. 계단을 이용해서 시간 내에 내려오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11층이 기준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10층까지, 즉 10층 이하인 특정 소방 대상물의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가지 경우를 보시고, 11층 이상인 특정 소방 대상물과 지하는 굉장히 탈출이 어렵죠. 지하가 지하 역사 이런 경우는 전부 다 가장 많은 개수 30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장의 경우 볼게요. 공장의 경우에 특수 가연물을 저장 취급하는 공장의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하겠죠. 따라서 기준 개수가 30개입니다. 그럼 특수 가연물이 무엇일까요? 가연물이라는 것은 불에 잘 타는 물질입니다. 이 중에서도 화재가 발생했을 때 불길이 빠르게 번지는 물질이 있습니다. 그런 물질을 우리는 특수가연물이라고 하고, 불이 잘 붙는 면, 나무 껍질, 종이 부스러기, 실을 의미하겠죠. 사류, 볏짚, 가연성 고체, 석탄 등 이러한 것들을 특수가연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장 취급하는 것, 이 경우는 30개, 나머지는 20개로 보시면 됩니다.
근린생활시설, 판매, 운수, 복합건축물 보겠습니다. 근린생활시설이라는 것은 우리 주변의 주택가가 되겠죠. 주민들의 생활 편의를 도울 수 있는 모든 시설들, 여러분들이 자주 가는 곳입니다. 슈퍼마켓, 병원, 제과점, 목욕탕, 미용실, 동사무소, 이런 것들이 근린생활시설에 해당이 됩니다. 그 중에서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판매시설 또는 복합건축물의 경우에는 기준 개수가 30개가 되겠고 나머지는 전부 다 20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링클러 헤드의 부착 높이가 8m를 기준으로 이상인 것은 20개, 8m 미만인 것은 10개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10개를 기억을 하시고 그리고 30개는 위험하거나 혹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곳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고 나머지는 전부 20개이다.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기준이 두 가지에 해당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의 소방 대상물인데 두 개 이상의 스프링클러 헤드의 기준 개수에 해당이 되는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시설 복합 건축물인데 예를 들어서 헤드의 부착 높이가 8m 이상이다 라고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판매시설인데 30개가 되겠죠. 기준 개수가. 헤드의 부착 높이가 8m 이상이다 라고 하면 20개가 되겠죠. 그러면 기준 개수를 30개로 잡아야 될까요? 20개를 잡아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많은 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20개가 아니라 30개를 기준 개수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수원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량, 저수량을 구할 때는 우리가 방수량이 80리터라고 했습니다. 분당. 그러면 기본이 20분입니다. 그러면 80에 20을 곱하면 1600이 되겠죠. 단위는 리터입니다. 리터를 미터의 세제곱으로 고치면 1000배 차이가 나죠. 따라서 1000으로 나누어 주면 1.6이 됩니다. 이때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수가 곱해지겠죠. 개수는 앞에서 10개, 20개, 30개 설치 장소에 따라 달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설치 장소를 보시고 1.6에다가 10개, 20개, 30개를 곱해주시면 수원의 양 혹은 저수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준 볼게요. 고층 건축물인 경우에는 20분이 아니라 40분과 60분입니다.
즉 30에서 49층인 건축물, 고층 건축물인 경우에는 40분 정도 피난하는데 시간이 걸리고 50층이 넘어가면 특급이 되겠죠. 60분의 시간이 걸립니다. 따라서 1.6의 2배인 3.2, 그리고 50층 이하인 경우에는 3.2에다가 1.6을 더하면 되겠죠. 그러면 4.8이 됩니다. 따라서 층에 따라서도 이와 같이 식이 달라집니다. 다음은 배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 배관과 교차 배관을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됩니다. 교차 배관인 경우에는 직접 또는 수직 배관을 통해서 가지 배관에 급수하는 배관입니다. 즉, 알람 밸브가 있으면 알람 밸브랑 이어지는 배관을 우리는 교차 배관이라고 보시면 되고, 교차 배관에서 분기되는 지점이 있습니다. 분기되는 지점을 기준으로 이와 같이 좌우로 뻗어있는 배관을 우리는 가지 배관이라고 합니다. 이 가지 배관은 다음과 같이 스프링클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되어 있는 배관을 우리는 가지 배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한쪽 가지 배관에 설치되어 있는 헤드의 개수는 8개 이하가 되어야 된다는 기준이 있기 때문에 8개가 넘지 않도록 설치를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끝에 보시면은 배관 끝에 압력계와 개폐 밸브 그리고 개방형 헤드가 있는데 이 부분을 우리는 시험 밸브함이라고 합니다. 즉 스프링클러 헤드의 간열체를 파괴해서 스프링클러 헤드를 터트릴 수 없기 때문에 이 시험 밸브 함에 있는 개방형 헤드를 열어서 스프링클러가 작동이 되고 있는지를 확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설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밸브함, 보통 화장실에 많이 설치가 되어 있죠. 유수검지 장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로 water flow라고 되어 있는데 물의 흐름을 검지하는 장치를 우리는 유수검지 장치라고 합니다. 바로 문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앞 시간에 했던 내용이죠. 높이가 4m 이상으로 높은 공장이나 창고의 경우에는 예외 기준이었습니다. 이게 예외 기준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주위 온도랑 관계없이 표시 온도, 작동 온도를 얼마로 한다? 그렇죠. 121도 이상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특수가연물을 저장 취급한다 라고 했으니까 위험하죠. 가장 위험하기 때문에 기준 개수를 30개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기준 개수는 세 가지 종류밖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30개, 20개, 10개. 30개는 위험하거나 사람이 많이 이용하는 장소. 10개는 헤드의 설치 높이라고 했습니다. 8m가 기준이라고 했죠. 8m가 안 되면 10개로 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다음은 OX 문제 보도록 할게요. 스프링클러 헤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우리는 가지 배관이라고 했고, 한쪽 가지 배관을 설치할 수 있는 헤드의 개수를 제한했죠. 몇 개? 그렇죠. 8개 이하. 답은 5가 되겠습니다. 기준 개수가 하나의 소방 대상물인데 기준 개수가 두 가지 이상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적은 것을 기준으로 할까요? 많은 것을 기준으로 할까요? 30개랑 20개 예를 들어서 설명했었죠. 둘 중에 어떤 거? 많은 것을 기준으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답은 적은 것이 아니라 많은 것이기 때문에 X가 되겠습니다. 다음 스프링클러 설비의 네 가지 종류 볼게요. 습식과 건식, 준비작동식, 일제살수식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때 헤드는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 감열체가 있는 것과 감열체가 없는 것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제살수식은 개방형으로 감열체가 없는 걸 헤드를 설치를 하고 나머지는 전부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한다. 스프링클러를 설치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감지기와 수동 조작함은 같이 보시면 됩니다. 감지기가 감지하기 전에 먼저 사람이 화재를 발견했다라고 하면 수동 조작함에 작은 문을 열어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습식 스프링클러가 작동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습식과 건식은 감지기도 없고 수동 조작함도 없습니다. 하지만 준비 작동식과 일제 살수식은 수동 조작함이 있습니다. 이 수동 조작함을 우리는 supervisory panel이라고 합니다. Supervisory panel이라고도 하기 때문에 이 이름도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각 스프링클러 설비에는 밸브가 있습니다. 습식은 알람 밸브, 건식은 건식 밸브, 준비작동식은 준비작동 밸브 혹은 준비를 우리는 미리 한다라고 해서 pre-action 밸브.
일제 살수식을 일제 개방 밸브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배관에는 이 밸브를 기준으로 1차와 2차가 있습니다. 습식의 경우에는 1, 2차 모두 가압수로 채워져 있고, 건식의 경우에는 1차는 가압수지만 2차는 컴프레서를 이용해서 압축 공기나 질소를 채워 넣습니다. 준비작동식의 경우에는 1차에는 가압수가 있지만 2차에는 공기만 있습니다. 공기를 우리는 대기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제 살수식의 경우에는 1차에 가압수가 있고 2차에는 그냥 공기, 대기압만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 아래 감지기 볼게요. 감지기에 이렇게 구멍이 있는 걸 우리는 연기 감지기라고 하고, 아무것도 없는 이렇게 반질반질한 걸 우리는 열감지기라고 합니다. 이때 램프가 이렇게 점등이 되어 있는 상태는 연기 감지기가 작동했다는 의미가 되겠고, 이렇게 소등이 되어 있는 경우는 열감지기가 작동하지 않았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습식 스프링클러 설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밸브를 기준으로 1, 2차 모두 가압수로 구성이 되어 있다. 습식이라는 건 이제 물이 가득 차 있다라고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화재 시에 폐쇄형 헤드가 있어서 감열체가 파괴가 되면 개방이 되기 때문에 소화수가 방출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작동 순서는 화재가 발생을 하게 되면 폐쇄형 헤드가 개방이 되고 방수가 된다. 감열체가 높기 때문에. 그러면 2차 측 배관의 압력이 저하가 되겠죠. 그럼 1차 측 압력에 의해서 습식 유수 검지 장치의 클래퍼가 개방이 됩니다. 오른쪽 그림을 볼게요. 아래쪽을 1차, 위를 2차라고 합니다. 그러면 스프링클러 헤드가 개방이 되면 물이 빠지게 됩니다. 그럼 여기는 압력이 낮아지고 여기는 그대로 압력이 유지가 되어 있는 상태겠죠. 그럼 2차에 비해서 1차의 압력이 높기 때문에 물이 위로 이렇게 밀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노란색 부분인 clapper가 자동으로 열리게 되겠죠. clapper가 개방됩니다. 그럼 습식 유수 검지 장치인 알람 밸브의 압력 스위치가 작동이 됐는데, 여기 이 빨간색 부분을 압력 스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압력 스위치 작동에 의해서 감시 제어반 쪽으로 신호가 보내집니다. 그러면 사이렌이 경보하고 화재 표시등이 뜨고 밸브가 개방되었다는 표시등이 점등하게 됩니다. 점등은 램프가 켜졌다는 의미가 되겠죠. 배관 내의 압력이 저하가 되면 물이 부족하게 됩니다. 그러면 기동형 수압 개폐 장치, 즉 압력 챔버가 되겠죠.
압력 챔버에는 압력 스위치가 있습니다. 이 압력 스위치가 하는 역할은 기동 정지가 됩니다. 기동점, 정지점을 세팅을 해준다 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고, 당연히 이 압력 스위치가 작동이 되면 펌프가 어떻게 된다? 기동하게 되겠죠. 그래서 스프링클러 쪽으로 물을 계속 공급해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계통도와 사진을 보도록 할게요. 이 가운데 부분이 알람 밸브가 되겠습니다. 알람 밸브를 기준으로 아래쪽에는 1차 압력계와 위에는 2차 압력계가 있고, 1차와 2차의 압력이 지금 이렇게 5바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즉, 1차 배관과 2차 배관에 1차와 2차 배관에 가압수가 차 있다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알람 밸브 아래쪽을 우리는 1차 측, 위쪽을 2차 측으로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리고 알람 밸브에는 압력 스위치가 같이 붙어 있죠. 그래서 압력의 변화가 생기면 이 압력 스위치가 이 까만색 신호선을 타고 어디로? 수신기 쪽으로 전기적 신호를 보내서 화재를 알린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이 부분이 개폐 밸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개폐 밸브에는 TS, tamper 스위치가 있습니다. Tamper 스위치. 이 tamper 스위치가 하는 역할은 이 밸브가 열려 있는지 혹은 닫혀 있는지를 전기적 신호로 수신기 쪽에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tamper 스위치는 열려 있어야 될까요? 닫혀 있어야 될까요? 그렇죠. Tamper 스위치는 당연히 밸브가 다 열려 있어야 되겠죠. 밸브가 열려 있어야 된다. 즉, 닫혀 있을 때 수신기 쪽에 램프를 점등해 준다. 점등이 되어 있으면 문제가 있다. 즉, 개폐 밸브를 열어야 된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계통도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걸 우리는 알람 밸브라고 하고, 당연히 알람 밸브 밑에 tamper 스위치가 있겠죠. 그리고 알람 밸브 옆에는 압력 스위치가 있습니다. 아래쪽을 우리는 1차 측이라고 하고 위쪽을 2차 측이라고 합니다. 둘 다 가압수가 이렇게 채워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며, 그 삼각형 모양, 화살표 모양은 폐쇄형 헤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건식과 준비작동식, 일제살수식 스프링클러 설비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